아시죠? 구매 대행은 시간 들이지 말고 비용 들이지 말고 꿀 빨면서 돈 벌자. 이제 가송장을 어떻게 넣느냐라는 거를 다시 해야겠죠. 어. 엑셀로 하는 거는 엑셀 다운 받아가지고 그 자리에 넣고 하면 돼요.
네.
나중에 이제 양이 많으면 그렇게 하면 돼요.
네.
근데 지금 양이 별로 없으니까 가송장 어떻게 넣느냐. 자, 택배사를 갖다가 아무데나 선택해도 돼. 근데 누가 봐도 조회가 잘 되고 시스템이 잘 갖춰져 있는 데는 하면 안 되겠죠.
네.
예. 많이 안 쓰는, 사람들이 안 쓰는 택배사로 해야 돼.
네. 바바 바로지스.
예. 그러니까 송장 번호는 정상적으로 입력됐다고 뭐 오픈마켓들이 인식을 하는데 배송 완료는 안 돼야 되는 거야.
네. 음.
그죠? 다른, 다른, 다른 송장이랑 겹치면 안 되는 거야. 생전 처음 듣는 데를 써야겠지?
네.
근데 그 중에 좀 검증된 데가 있다. 거기가 어디인지는 유튜브에는 말을 하면 안 돼.
음.
정말 몇 안 되는 시청자분들께 정말 죄송하지만 이거를 말하게 되면 어떻게 되겠, 됐냐 이거야. 막히겠지.
네.
뭐 이거 오픈마켓에서 막거나 아니면 그 택배사에서 이제 소송을 할 수도 있는 거야, 그거는. 맞잖아.
네.
그러니까 이거는 알려줄 수 없다. 하지만 이제 지금 알려줄게요. 이렇게 해. 이렇게 해. 오케이?
네.
이렇게 하고, 어, 내가 자, 아주 자주 쓰는 그 앱 사이트가 있어요. 왜 아주 자주 쓰는데요.
음.
이분이 이런 걸 만들어놨어. 이분이 이제 광고 수익으로 돈을 버는 거죠.
네.
그냥 광고를 봐주면서 이렇게 비용을 지불하면서 쓰는 거야. 열두 자리를 만들어. 랜덤이야.
네. 아.
복사해. 오케이?
네.
다시 들어가. 송장 넣어. 하고 수정. 오케이?
음.
이거예요.
네.
엄청 많아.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어? 여기서 한번 발급해서 넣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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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고.
하나 넣고
이제 주, 주문이 많으면은 이제 엑셀로 하면 편하겠죠?
이런 게 진짜 완전 꿀팁이네요.
예. 근데 이거 간단해. 이거 엑셀로, 엑셀로도 이미 임의열 하는 거 만들 수도 있고 그래요.
네.
그러면 더 간단하게 할 수 있겠지. 그런 건 이제 나중에 관심 있으면 해보면 돼.
하나씩 이제 넣으면 돼요.
예. 엑셀로 뭐 임의열 열두 자리로 뭐 이런 거 만, 쫙 만들 그런 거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를 여기다가 옮기는 것 뿐이야.
열두 자리. 네.
옮겨놓은 것일 뿐이야. 그런 게 있다. 음. 그렇게 하면 되고, 그러면은 지금 상품 준비 중 있는 것도 다 그렇게 하면 되고. 그러니까 쿠팡은 내가 아까 말했지만 필수라 그랬죠.
네.
주문 딱 들어오면은 바로 주문 확인해. 엑셀 다운 받아가지고. 음, 상품 준비 중으로 넘어오죠?
네.
딱 넣어.
바로 넣어 바로 버려가지고.
바로 넣어요 그냥. 그러니까 주문 확인할 때, 어, 주문 확인하는 그 내가 말한 그 시간에 딱 주문 들어온 것들에 대해서 확인해가지고 바로 그냥 일단 가송장 놓고 봐. 그래야지 내가 마음 편히 주문을 할 거 아니야.
맞죠.
예. 그리고 출고 중지, 중지 요청 넘어오면은 내가 판매 취소해달라고 하면 취소해주냐고.
괜히 했다가
안 해주는 사람이 반이야.
아, 구매 취소요?
예. 이미 보냈다고. 그렇게 되면 어떡할 거야?
음.
못해요. 뭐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 물건 받고 나서 다시, 다시 그 반품하든 해야 돼. 안 되잖아. 그러니까
이게 취소 신청했을 때 취소 뭐 뭐식이 뜨면 취소된 거죠.
그 캔슬 뜨면은 될 거야 아마.
뭐식 맞죠?
캔슬. 응.
저 취소 신청 되게 많이 했거든.
음, 주문 잘못 넣고 그래가지고 처음에 많이 그래.
네, 그다음 반, 그 처음에 반품 아 그 주문 취소 많이 들어와가지고 두 개인가 들어와가지고
음,
바로 그냥 취소시켰죠. 이게 취소되길래.
음, 알리 좋은 마켓 아니 좋은 상점 고르는 법 이거 알려줄게. 오늘 알려줄까요?
아 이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오늘 알려줄까? 오늘 알려줄게.
네.
좋지 않아요? 딱딱 핵심만 배우고 집에 돌아가서 바로 일하고.
맞아요.
그, 그러니까 내가 오래 잡아두고 이럴 필요가 없어.
네.
예, 알아서 해야지.
핵심 핵심 배워서 집에 가서 적용하고.
응, 응. 혼자서 부딪히고. 응, 오케이. 이렇게 하고 어 이거를 이제 꺼. 그리고
아, 그 대표님 인보이스랑 구매 영수증이 뭐 그냥 이거 알리 뜨는 거 상 view detail 여기 들어가지고 이거 그냥 보내주면 되는 거예요?
응. 뭐 누가 보내달래?
구매 내역? 아니 그 전환할래 하는데 글로벌 셀러 지마켓 옥션
음,
구매 영수증이랑 인보이스.
그거는 어 저기 구글에
네.
그냥 인보이스 뭐 구매 영수증 하면 나와요.
그냥 그거 그냥 아무거나 보내주면 돼요.
아, 그거 아무거나 보내면 돼. 음, 그거 아무거나 보내면 돼. 그러면서 저, 거기 꼭 넣어야, 넣어야 되는 내용이 아마 그 나는 가품을 취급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이런 거 있을 거야 아마. 뭔지 알죠?
음.
그러니까 구매 영수증을 뭘 해야 되냐면 그 뭐 나이키 정식 매장 구매 영수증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나와. 근데 아, 뭐 그것도 있고 국내도 있고 어, 막 하여튼 그거를 해가지고 해주면은
아, 해외 나이키 정식 아, 구매.
첨부하고 저는 이런 식으로 만약에 뭐 병행 수입 제품을 팔더라도 정식 그 뭐 매장, 뭐 직영 매장에서 운영하는 데서만 이렇게 구매해서 보내기 때문에 저는 정품을 지급합니다. 절대 가품을 판매하지 않겠습니다. 가품을 판매할 시 그 어떤 처분이라도 달게 받겠습니다. 라고 적어줘야 돼.
음, 아,
쥐들이 적으라고 해요. 거기다가. 양식에 있어. 가품을 판매하지 않겠다는 내용을 적어주세요. 막 이렇게 돼 있을 거야 아마. 양식이 내가 할 때랑 안 바뀌었다면 이 년 전이랑.
이게 빨리 글로벌 셀러로 바꾸면 일이 훨씬 더 수월해질 것 같아요.
근데 그러면 주문이 잘 안 들어올 수도 있어.
아,
<laughs> 장단이 있어요. 장단이 있어.
아, 왜냐면 그걸 입력해야 되니까 거기서 나가버린 사람들이 많죠.
뭔지 모르고 나간 사람이 많, 많으니까 장단이 있다.
네. 근데 물어본 사람 되게 많아요. 이게 뭐냐고.
그렇지. <laughs> 자, 그러면 지금 할 거는 뭐냐면은.